중국 갑조리그 사 라운드 쑤보얼 항저우팀의 신진서 구단과 청두 농상은행팀의 투샤오위 육 단의 바둑입니다. 이 바둑은 주장전이 아니에요. 청두 농상은행에서 박정환 구단을 주장으로 내세웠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용병끼리 못 둔다는 규정에 의해서 주장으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당이페이하고 붙나 싶었는데 오더상 당이페이하고 렌샤오가 붙었고요. 투샤오이하고 신진서가 만났습니다. 오더는 미리 내는 게 아니라 양팀이 서로 써서 교환하는 거니까 만나고 싶다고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 투샤오위 육 단은 좀 체급이 안 맞는 선수죠. 중국의 신인왕 정도 되는 선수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문민종 정도 되는 선수. 물론 잘 둡니다. 투샤오위 육 단이 굉장히 세요. 작년도 중국 갑조리그 신인상을 받았어요. 그리고 작년도 신인왕전에서 우승을 했습니다. 랭킹도 굉장히 높아요. 고레이팅에서도 순위가 굉장히 높은 잘 두는 선수지만 그 상대가 신진서라는 걸 생각하면 뭐 잘 두는 게 신진서 앞에서 뭐 얼마나 잘 둔다고 말하겠습니까? 그래서 어쨌든 역대 전적에서는 신진서 구단이 일 전 일 승, 뭐 많이 둔 적은 없습니다. 자, 어저께 충격의 일 패를 당했었죠. 그 커제 구단한테 신진서 구단이 많이 유리했던 바둑을 그 역전패 당했잖아요. 그 충격이 있어서인지 신진서 구단이 조금 오늘은 조심합니다. 원래 이런 장면에서 씌워 오면은 나가서 끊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를 막고 요 단수를 치고 한 칸 뛰면 끊고 요렇게 빠져서 이쪽 뛰는 거 이쪽 뛰는 거 맛보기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이게 정석이랍니다. 이거는 이것도 인공지능 정석인 것 같은데요. 저는 잘 못 본 정석이에요. 이거 언제 한번 저도 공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는 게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정석인데 이거 벌써 복잡하잖아요. 아유, 안전하게 둘랍니다. 설마 제가 투샤오이한테 지겠어요 하고 이렇게 한 칸 뛰고 밀었죠. 그러면 투샤오이도 계속 미는 기세를 두게 할 게 아니라 요 정도로 두는 겁니다. 흑이 한 번 더 밀었잖아요. 원래 흑이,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요 바둑 요런 거 형태에서는 아래로 나를자 두던가 한 칸 뛰던가 여기서 이제 요 정도만 두는 거예요. 그런데 신진서 구단이 계속 안전하게 안전하게 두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이 이 단 젖힘을 당하는 거거든요. 이 이 단 젖히는 게 약간 기세잖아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백도 여기 나와서 끊어놓고 이런 활용을 하는 뒷맛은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우리 이 형태에서 어떻게 두라고 예전부터 배우셨죠? 이거 하나 단수 치고 이렇게 늘라고 했잖아요. 그럼 백이 흑이 여기 늘 때 뭐 여기를 우변을 두던가 아니면 요 정도. 여기 아주 급소 모양이 좋은 자리입니다. 대세점이죠. 이렇게 두는 걸로 백의 승률이 한 육십, 한 오 퍼센트 이렇게 두는 겁니다. 아까 흑이 우악에서 조금 실수했잖아요. 나와 끊지 않았고 한 번 더 늘었고 요런 거로 약간 승률이 더 올라가는 거였는데 좋은 찬스에서 여기서 우변을 여기를 두는 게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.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두면 흑이 이 자리를 차지하는 게 너무 싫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뭐 싫습니까? 이래도 자기가 좋은데 이거를 여기를 먼저 뒀다가 이 한 방을 맞는 게 너무 아파요. 어, 이거 진짜 딱 보는 순간 아야 하는 소리가 저절로 들립니다. <laughs> 이거 아프잖아요. 굴복하고 여기를 꽉 이으니까 여기가 굉장히 좋아졌죠. 그러면 어딜 둬야 된다고요? 여기가 대세점이에요. 이쪽을 둬야 됩니다. 이걸 안 두고 이 우변을 뒀는데 이 흑돌이 오면서 벌써 흑이 오십 퍼센트 다 회복했어요. 이 장면에서 예를 들어 여기를 두고 어, 요렇게 둬서 양쪽으로 여기를 최대한 좁혀서 뒀으면 벌써 역전입니다. 한 오십사 퍼센트? 뭐 큰 차이는 아니죠. 약간 그 정도로 흑이 좋아지는 건데 신진서가 약간은 느슨하게 여기까지 왔어요. 그러면 여기를 이 대세력을 이런 단단한 세력을 집으로 만들자고 하는 거는 약간 하수미의 수법입니다. 세력은 집으로 만들지 말라. 세력은 공격하는 데 쓰라는 거 아니에요. 이 돌이 도망가길 기다려서 공격을 해야죠. 그럼 어디다 둬야 되냐면 실리를 일단 챙기는 겁니다. 삼, 삼에 들어서 실리를 챙기고 둬야 이제 백이 한 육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그 정도의 승률이 되는 건데, 여기 이렇게 한 칸 뛰니까 여기 아까부터 여기가 급소라고 그랬죠. 이렇게 둬서 요 견제해 놓는 자체로 요 산도를 살릴 의도가 없어요. 이렇게 둔 거를 흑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신진서 구단이 요 강력한 세력을 바탕으로 좌하귀에 있는 백돌 두 점을 공격합니다. 사는 게 공격이에요. 뭐 엄청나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안에서 살아버리면 바깥에 있던 이 두 돌이 이제 고-, 곰마가 되는 거죠. 돌의 개수는 점점 늘어나서 대형 곰마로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여기 흑집이 꽤 커졌죠. 이제 저, 이, 물론 이 백돌은 잡힐 돌은 아니에요. 잡힐 돌은 아니지만 은근히 흑이 실리바둑인 것처럼 보였는데 얘가 삼 선, 이 선으로 기어서 살다 보니까 세력이 흑이 엄청 좋아집니다. 이제 뒤늦게 이제 삼, 삼에 들어왔는데 저건 살려주죠. 살려주고 얘를 압박을 하는 거예요. 여기가 막 새까매지고 있습니다. 근데 새까만 세력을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보면 신진서와 이 투샤오위의 그 수준 차이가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. 투샤오위도 굉장히 잘 두는 기사인데 신진서한테는 이게 좀 잘 안 됩니다. 신진서, 그 투샤오위는 이제 그동안 타이젬에서 연습 바둑을 많이 둬서 왕싱하오와 함께 신진, 박정환의 제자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요번에 박정환의 팀으로 이적했잖아요. 원래 커제 팀이었거든요. 그래서 신인왕이 합-, 합류한 청두팀 어떻게 될 거냐 그러는데 지금 조금 강자한테는 잘 못 이기고 조금 약한 선수한테는 좀 이기고 그 정도 수준의 바둑을 지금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서 여기가 돌려치기하고 흑이 대력을 두니까 흑이 많이 괜찮아요. 더군다나 여기 끊어서 이수도 이렇게 보강해야 됩니다. 물론 수가 안 나요. 흑이 먼저 둬도 수가 안 나지만 여기다 둬야 놓고 따기를 안 해도 돼요. 이 흑도를. 이 놓고 따기가 굉장히 크거든요. 단순히 안에서 놓고 따는 집만 마련하는 게 아니라 실전에서 보면 여기다 뒀을 때 여기다 한 칸 띄었잖아요. 이걸 두고 이렇게 됐을 때 흑이 이걸 죄어 붙이는 게 다 선수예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면 다 메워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요거 하나 또 이제 미리 찔러 놓는 거죠. 찔러 놓고 이렇게 메워 오면 딱 한 수 차이로 백이 흑도를 잡거든요. 그럼 잡는 건 백이 잡는 건 맞는데 흑이 그동안 여기를 완벽하게 싸바르면서 이게 다 집도 되고 세력도 되고 이게 철벽이 된 거예요. 요걸 보장하고 있는 거죠. 흑이 지금 이거 미리 안 하죠. 왜냐하면 지금 이 메우는 수순이 어디서 패싸움 나면 이게 다 팻감이에요. 딱 한 수 차이니까. 그러니까 지금 실전에서 여기까지 되는 순간에 흑이 한 다섯 여섯 집 유리하다 그럽니다. 근데 지금 그가 제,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 있죠. 수 다 메우고 나면은 두 집인가 밖에 안 유리한 거로 나와요. 왜냐? 메우는 과정에 그 수들이 언젠가 팻감으로 쓸 수 있는데 팻감 열 개를 왜 낭비하냐는 거죠. 팻감 열 개의 가치가, 절대 팻감 열 개의 가치가 네 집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는 뜻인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씌운 수가 괜찮은 수예요. 그래서 상변에 이렇게 두니까 여기가 커다랗게 세력을 집으로 만드나 싶었는데 이렇게 두니까 다 받아줘요. 그리고 귀를, 요런 거 귀를 갖다가 그 지켜놓은 다음에 요것도 다 선수죠. 이제 여기 두면은 지금도 딱 한 수 차이입니다. 백이 도놨지만 딱 한 수 차이예요. 요 중앙을 깨라고 백한테 허용을 하고 상변에 백이 집으로 만들었던 거를 조금씩 조금씩 부숩니다. 흑이 압박을 하니까 백은 두 집 나고 딱 살아야 되는 거예요. 두 집 나고. 그리고 한 점씩 똑딱 똑딱 따먹어요. 여기 맞고 공격을 안 해요. 뭐 지부를 이렇게 안 하고 이거 뭐 잡을 끊어서 잡으러 온다든가 이런 걸 하나도 안 합니다. 신진서 구단이 어저께 커제 구단한테 역전패를 당했던 그 기억이 강하게 남아있는지 의자 뭐 불면 꺼질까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불면 뭐 날아갈까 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조심조심, 아유 안전하게 이기는 게 제일 안전제일, 꺼진 불도 다시 보자를 진짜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몸조심하는 게 보여요. 어떠한 반발도 하지 않고 그냥 승리만 하겠습니다. 이기기만 하면 감사합니다를 딱 외치고 있는데, 보시면 뭐 이렇게 끊고 뭐 이런 걸 안 합니다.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냥 집만 딱딱 지켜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서 던졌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쫙 조이는 게 다 선수라서 흑은 단점이 없어요. 완벽한 모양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집으로 지금 뭐 끝났을 때 한 다섯 여섯 집 정도 백이 져 있는데, 지금 완벽하게 흑은 튼튼하고 완전 진짜 꺼진 불도 다시 보자를 지켜있는 사람한테 여섯 집을 어떻게 추격합니까? 그러니까 투샤오위 육 단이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. 신진서 구단이 이런 마음가짐으로 박정환 구단, 그 커제 구단을 상대했다면 어제도 이기지 않았을까요? 왜 어제는 그렇게 뒀는지 참 이해가 안 가는데, 다음번에는 커제 구단도 제발 좀 혼 좀 내줘서 우리 바둑 팬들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신진서 구단 어저께 패배, 예, 너무 슬퍼하지 말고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